와, 진짜 들어오니까 밖에서 봤던 것보다 훨씬 더 크고 럭셔리해 보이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여기는 저희가 설계를 할 때, 어, 이 댁의 주 A동의 가장 큰 목적은 고객님들이 귀농해서 여기서 펜션 사업을 하시다가 추후에라도 고객님들이 이 펜션 사업을 안 했을 때 살 수 있는 집으로 만들어진 게 이 집의 포인트입니다. 그렇게 하면서 또 펜션들 놀러 왔을 때 제일 필요한 게 뭘까요?
어, 고객들의 만족도가 아닐까요?
그렇죠. 그렇게 하면 또 힐링도 될 수 있고 또 요즘 뭐 포인트 사진도 찍을 수 있는 포토존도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다 적절히 조합해서 할 수 있는 곳을 만들려고 저희가 여기 디자인을 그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.
아,
어, 여기 전망창을 한번 보실까요? 이, 이 집의 가장 큰 특징이 이 전망창이었어요. 이 전망창이 들어오자마자 바로 보이는 곳이라서 저희가 이 창을 어떻게 할까 굉장히 고민을 하다가 전망창 큰 통창으로 해서 여기 분위기를 다 잡을 수 있도록 전체적인 분위기를 잡을 수 잡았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요렇게 보시면 거실에 앉았을 때 포토존을 안 잡을 수 없겠죠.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찍을 수 있는 다리씨 같은 젊은 분들이 왔을 때 예쁘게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을 저희가 준비해서 고객들한테 심심치 않은 펜션에서 약간 작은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디자인했는 게 이 거실의 주 포인트입니다. 여기는 넓고 크고 그렇게 했는 게 저희가 잡을, 잡았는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아, 확실히 여기서 사진 찍으면 되게 잘 나올 것 같아요.
찍어보세요, 한번.
아, 휴대폰을 들어가지고.
<laughs>
근데 딱 봐도 잘 나올 것 같아요.
네. 자, 그러면 저희 주방으로 한번 가보실래요?
아, 네. 아, 진짜 전체적으로 이 나무 포인트도 그렇고 아치형도 그렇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네, 요즘은 화이트가 대세긴 하지만 화이트에 밋밋한 집은 자칫 잘못하면 집이 너무 밋밋해 보이고 소품이나 이런 게 들어가지 않으면 집의 분위기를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전체적으로 디자인 잡을 때 우드를 조금 섞어서 심심치 않는 포인트를 잡아주려고 노력했습니다.
아,
그리고 이렇게 주방에도 넓은 주방을 해서 이 주방이 사실은 보시면, 어, 펜션의 주방으로서 좀 많이 큰 편이죠.
네.
어, 이렇게 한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객님이 나중에 다시 여기 생활하실 때, 어, 수납이나 이런 게 가장 걱정 없이 없죠. 주방, 여, 주방은 여자들이 가장 로망으로 생각하는 곳이기 때문에 수납에 가장 크게 포인트를 주었습니다.
지금 저희 집 주방보다 큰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 네, 펜션의 주방보다 많이 크죠.
아, 네.
그렇게 해서 이유는 그거였습니다. 저희가 나중에 고객들이, 고객들도 저희가 펜션을 많이 다녀봤는데 가장 큰 단점이 주방이 너무 작다는 거예요.
아, 음.
항상 그래서 저희도 불만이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충족시켜주고 고객님도 나중에 들어와 사실 때 불편함이 없도록 하는 게 저희 목표였습니다. 그리고 네, 여기 수영장이 보이죠? 보통 수영장, 다른 펜션의 수영장에서는 수영을 하면 그 물기 있는 그 몸을 들고 저기 화장실 가려면 굉장히 멀잖아요. 여기는 주방에서 바로 문을 열고 주방에서 문을 열고 수영장에서 바로 나오면 저기 화장실까지 바로 갈 수 있는 동선으로 어, 저희가 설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주방에서 화장실, 수영장이 바로 보입니다.
아, 근데 제가 보니까 이 타일이 바닥이 여기하고 저기하고 다른데 혹시 그럼 이것도 수영장과 관련 있나요?
네. 네, 그렇죠. 수영장에서 나왔을 때 물기 많은 몸으로 가, 가면은 마루가 상할 수도 있고 또 미끄러질 염려가 있어서 이쪽은 어, 포세린 타일을 사용해서 물기가 많이 떨어지더라도 바닥이 좀 보호되고 사람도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디자인했습니다. 주방은 저희가 이 펜션 소개를 잠깐 하자면 어, 집기류나 이런 게 사용하기 편하게 다 해놨고요. 개수대가 두 개나 준비되어 있어서 뒤쪽에는 어, 설거지거리하고 앞쪽에는 과일 씻는 것처럼 외국 주방처럼 대면형 주방을 만들어 드렸습니다. 그리고 넓은 수납이 가장 큰 장점이라면 장점이죠.
여럿이 놀러 와도 한 사람만 주방에서 일할 필요가 없겠어요. 다 같이 놀고 다 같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그죠? 그죠? 네, 그렇습니다.
<laughs>
이 방은 저희가 그냥 간단하게 소개드리면 와셨을 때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어요. 창에 침대에서 누웠을 때 볼 수 있는 외부 자연을 조금 끌어들여서 침대에서 눈 딱 떴을 때 너무 기분 좋은 아침이 되려고 노력했습니다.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
와, <laughs> 거울이 굉장히 큰 게 있네요.
네, 여기도 일종의 포토존입니다. 특이한 거울을 직접 저희가 제작을 했고요. 이 포토 거실이란 공간을 그냥 무조건 쉬는 공간이 아니라 여기도 또 하나의 포인트를 줘서 어, 일반 집에서 즐기지 못하는 나름의 작은 여유라 즐기시라고 저희가 디자인했습니다. 다래 씨 여기 한번 써보시면, 요렇게 한번 써보시면 이 거울 안에 작은 거울 비치죠.
아, 네, 여기. <laughs>
어, 요렇게 해서 사진을 찍는 포토존입니다. 저희가.
아, 되게 달 같네요.
네.
거울 속에 달. 어.
이것도 저희가 작지만 고객들의 작은 힐링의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정말 이런 곳에 놀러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그죠?
네.
한번 오세요. <laughs>
어, 여기, 어, 문이 하나 있는데 이건 뭔가요? 비밀의 문?
궁금하시죠? <laughs> 궁금하시죠?
<laughs> 네.
네. 짜잔, 여기도 침실입니다.
아,
아늑한 침실을 여기다 두어서 고객님들이 혹시 여기는 펜션이 조금 큰 곳이에요. 그래서 한 가족이 오기보다는 두 가족이나 뭐 세 가족 정도 올 거라 예상해서 일 층에 침실 하나, 이 층에 침실 하나 놓고 거실에 특별히 저희가 가구를 안 넣는 건 혹시나 더우신 손님들 저희가 일회용 토퍼를 다 드리고 있어요, 고객님께. 그래서 여기가 여기서 주무시라는 공간입니다.
아,
침실도 그냥 문으로 하지 않고 개방감 넓게 이렇게 해서 또 혹시나 다른 분이 없을 때는 여기서 바로 이 view를 즐길 수 있도록 저희가 디자인을 했습니다.
아.
그리고 이 층에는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. 여기 화장실도 저희가 요즘 음, 화이트와 우드로 해서 적절하게 배합을 해서 그냥 깔끔하지만 호텔 같은 고급스러움을 연출하였습니다.
아, 아까 일 층에도 그 우드 포인트가 들어있는 그 핫 욕실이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드 포인트가 들어있네요.
네. 네. 네, 네. 여기 일 층과 이 층이 좀 틀린 거는 우드 포인트 색상만 틀리게 해서 약간의 재미를 줬다 정도입니다.
아, 여기 지금 이 벽은 물 튀는 거 방지하려고 하신 거죠?
네, 그렇죠. 가벽, 요즘 유행하는 가벽도 지금 제작해서 넣었고요. 또 거기다 수납까지 할 수 있도록 앞쪽에는 이렇게 어메니티 넣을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드렸습니다.
아, 여기 어메니티 공간이 이렇게.
네.
아,
이 집의 마지막 힐링 포인트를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. 한번 보실까요?
아,
보실까요?
어, 야외가 있네요?
네. 여기 너무 view 좋죠?
네.
이 view를 어떻게 담을까 고민하다가 저희가 생각한 게 이겁니다.
어, 헉, 여기는 욕조 같은 건가요?
네, 일종의 자꾸지죠. 이게 고객님들이 일 층에 수영을 즐기고 또 수영을 못 하시거나 나이 드신 분이 오셨을 때 수영장에서만 느끼는 즐거움도 있지만 이런 자꾸지를 야외에 배치함으로써 자연과 함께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.
아,
이 댁의 가장 큰 장점이 이렇게 mountain view라고 하죠. 산 view가 적절히 섞여 있기 때문에 이거를 놓칠 수 없어서 저희가 고심 끝에 고객님과 상의하여 요런 힐링 존을 저희가 디자인했습니다.
한번 들어가 봐도 될까요? 아, 물이 안 받아져 있는 것 같은데.
네. 한번 앉아보세요.
아, 여기 이렇게 물 받아놓고 족욕하면서 밤 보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그죠?
네.
네, 여기 앉아있으면 천장은 지금 투명하게 돼 있기 때문에 마치 오늘 비가 와서 빗소리도 들을 수 있고 아마 추억이 남지 않을까요?
아, 네. 아, 저 빗소리가 진짜 오늘 촬영하는데 비가 와서 솔직히 좀 걱정했거든요? 근데 빗소리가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.
네.
소리 담길지 모르겠어요.
네. 저희 이제 작은 동 비동으로, 비동으로 한번 가보실까요?
아, 네. 너무 기대가 돼요. <laughs>
네, 가보시죠. 그 연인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으로 화이트로만 컨셉을 잡았고 우드 포인트를 조금 주었습니다. 층고를 높게 잡았습니다. 그래서 작은 공간이 좀 많이 넓고 커 보이도록 했고요. 거기 누우면 저기 산이 보이면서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.
이거, 아, 아, 이렇게 이것도 다 세팅되어 있는
이것도 그렇죠. 저희가 비밀의 공간을 하나 만들어 드렸습니다.
비밀의 공간이요?
네. 음, 뭘까요?
야외로 나가시네요. <laughs>
네.